올해 유튜브 저는 미쿡아재John입니다. 지금은 대략 한 한 시 정도 됐고요. 네, 아시다시피 제가 요즘, 요즘 들어가지고 계속해가지고 라스베가스 영상 이제 편집하지 않습니까? 아니나 다를까 지금도 계속 이제 라스베가스 영상을 편집을 하고 있고요. 좀 전에 그 라스베가스 아침 먹방을 올려드렸거든요. 네, 그 아침 먹방 올려드린 바로 다음 영상이 바로 예, 이 Wynn 호텔에서 또 수영장에서 또 애들이랑 또 신나게 놀았거든요. 예, 라스베가스 호텔들은 리조트입니다. 리조트. 예, 리조트이기 때문에 엄청나게 좋은 수영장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이렇게 항상 리조트 호텔, 별 다섯 개짜리 리조트 호텔 갔을 때는 꼭 호텔에 있는 <laughs> 수영장을 써야 한다라고 예, 제가 말씀드릴 수가 있어가지고 예, 저희는 이렇게 Wynn 호텔에 있는 예, 수영장에 가서 신나게 놀았습니다. 대략 한 1시간, 한 한두 시간 동안 신나게 놀고 들어온 영상 한번 저랑 같이 한번 Let's get it 해보자고요. 네, 그리고 Wynn 호텔의 이 수영장은 얼마나 또 이쁜지 Let's get it 하자고. Let's go!
하나, 둘, 여기 빨리 봐. 하나, 둘, 셋. 올해 유튜브 저는 미쿡아재John입니다. 예, 오늘 뭐 이틀째고요. 예, 저희 애들이랑 여기 수영장에 왔습니다. Wynn 수영장 한번 들어가서 예, 또 신나게 한번 수영 좀 해볼게요. 그래요.
Hello. Thank you so much. Enjoy.
Thank you. 예, 와, Wynn 수영장 뭐 기가 막히게 이쁘네요. 기똥차네. 예, 여기 보면은 이렇게 수영장이 있고, 예, 타올 같은 거는 여기서 받으라고 하네. 타올이나 받으러 갈까? 예, 여기 이렇게 스파도 있고요. 와, 오늘 날씨 따뜻한데? 예, 날씨가 어제는 좀 추웠거든요. 그런데 오늘은 날씨가 어느 정도 좀 따뜻, 따뜻합니다. 예, 그리고 여기 이렇게 오면은, 예, 여기 이제 투숙객들만 이렇게 사용할 수 있게 이렇게 굉장히 많은 이제 수건들을 이렇게 또 갖다 놨고요. 그리고 여기에 예, 물도 이렇게 있습니다. 예, 물도 이렇게 마음대로 마실 수가 있고요. 예, 수건 이렇게 가져가고, 야,
Mine?
아하, 이하나, 이거 누나. 아, 날씨가 너무나 좋네요. 예, 여기 뭐 사람이 좀 은근히 좀 있네. 어쨌든 저희 여기 어, 수영장, 아, 고급지네요. 예, 고급진 수영장 한번 들어가서 놀아보도록 할게요. 야, 수영장 은근히 크다. 저기 옆에도 있어. 예, 여기가 이제 Wynn 호텔에 있는 수영장인데, 와, 여기 되게 크다. 야, 되게 커. 이하나, 저거 봐. That's so big. 아하.
우리 우선 자리 잡아야지. 어쨌든 여기 수영장이 굉장히 커다랗게 있고요. 네, 저희는 우선 자리를 잡은 다음에 예, 수영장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여기? 여기? 여기 사람 있잖아. 네, 여기 이제 Wynn 수영장에 와가지고 이제 자리를 맡고 이제 애들을 이제 수영을 하러 들어갔는데, 야, 이제 오랜만에 와서 그런지 또 새롭네. 예전에도 여기 Wynn 호텔 그리고 뭐 앵커 호텔 이렇게 와봤었는데 기억이 나지 않습니다. 하도 오래돼가지고. 네, 어쨌든 간에 어, 굉장히 좋네요. 어, 여기 이렇게 수영장 여기뿐만이 아니라, 네, 여기도 이렇게 또 수영장이 있네요. 야, 여긴 또 바랑 이렇게 있네. 어, no camera. 저기 위에는 카메라가 안 된다고 하네요. 뭐 어쨌든 간에, 네, 여기서 이제 수영장에서 이제 놀면 되겠죠. 아, 그런데, 아, 역시 고급 호텔이다 보니까 수영장이 너무나 좋네요. 네, 깔끔해요. 깔끔해. 네, 굉장히 깔끔하고. 네, 그리고 이런 곳을 본다고 하면은 이런 곳은 또 cabana거든요. 네, 빌려서 놀 수 있는 이런, 네, cabana가 이렇게 있는데, 야, 여기 되게 안에 엄청나게 이쁘게 되어 있어요. 네, 이렇게 reserve가 되어 있다고 이렇게 적혀 있죠. 이렇게, 네, cabana가, 아, 여기 안을 본다고 하면은, 네, 굉장히 멋들어지게 잘 생겼습니다. 네, 이렇게 돼가지고, 네, 방이 있으면서 이렇게 테레비도 있고요. 네, 이런 cabana도 있고요. 예, 그런데 지금 cabana 쓰는 사람 한 명도 없어요. <laughs> 왜냐면은 보시다시피 굉장히 많은 자리들이 많기 때문에, 예, cabana는 한 명도 쓰지 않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 와, 여기 수영장이 너무나 고급지고 굉장히 좋네요. 네, 그러면서 여기 이렇게 오니까, 예, 여기 이렇게 또 cabana shop이라는 게 또 있네. 예, 여기 들어가서 뭐 파는지 한번 볼까요? 예, 여기 들어온다고 하면은, 예, 여기 이렇게 또 모자 같은 것도 이렇게 또 팔고, 예, 수영복도 이렇게 또 팔고 있네요. 예, 수영복도 이렇게 있네. 예, 오, 이거는 뭐 그냥 바지 같은 이렇게 또 수영복도 있고요. 예, 애들 수영복이랑 또 Wynn 호텔 모자 같은 것도 이렇게 있고, 예, 모자 이렇게 삼십오 불이라고 합니다. 삼십오 불. 예, 그리고 애들 수영복, 예, 그리고 요런, 예, 애들 샌들 같은 거 이십오 불 이렇게 또 팔고 있네. 요? 예, 그리고 여기는, 예, 이런 물안경 이십사 불. 예, 와, 이런 거는 여자 수영복인데 백팔십팔 불이라고 합니다. 굉장히 비싸네. 예, 이거 이외에도 여기는 이제 선크림 같은 것들, 뭐 이제 모자들, 예, 그리고 이런 간식 같은 것들 이렇게 또 팔고 있습니다. 뭐 간식들도 이렇게 있고요. 예, beef jerky도 있고, 예, 그리고 저기에 뭐 선글라스들도 이렇게 팔고 있네요. 예, 그렇고요. 예, 어쨌든 간에 재미있네요. 그러면서 여기는 또 화장실도 이렇게 있고요. 예, 그리고 와, 이게 수영장이 굉장히 길게 있어가지고, 네, 이렇게 또 다리도 있거든요. 네, 다리도 이렇게 굉장히 이쁘게, 네, 이렇게 건너갈 수가 있으면서, 와, 기가 막히죠? 네, 여기 이렇게 수영장, 네, 여기도 이렇게 수영장, 네, 이렇게 있습니다. 네, 저희 애들 지금 여기서 지금 신나게 놀고 있고요.
Wow. 체린이 여기 있다. 체린이 여기 있고요. 이한이 여기 있고요. <laughs> 예, 저도 들어왔습니다. <laughs> 예, 오, 물이 따끈따끈하네. 좋네요. 이야. 예, 여기는 이제 Wynn 호텔 이렇게 딱 보이고, 예, 저기 앵코 호텔 보이고, 예, 그리고 저기 이제 팔라조 호텔까지 이렇게 보이는데, 아, 여기 수영장이 굉장히 낮습니다. 예, 깊은 곳이 하나도 없네. 여기는 three feet and 뭐 half 정도 되고, 예, 저기는 뭐 four feet 정도 되고, 예, 굉장히 <laughs> 얕습니다. 예, 얕고요. 예, 들어가 볼까?
What?
저기 가볼까? You wanna go all the way?
Yeah, wait.
얘 저기 끝에까지 가봤어?
Yeah, it's not that deep. It's it's four feet.
그래? 저기랑 똑같아?
Uh, it's the same thing.
여기 깊은 데가 없네?
It's like a dog bone.
예, 여기에 호텔 수영장은 깊은 데가 없네요. 예, 다 얕습니다. 예, 다 얕, 얕아요. <laughs> 가서 더 봐보자, 있나 없나. 예, 여기에 또 스파도 있거든요. 한번 스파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우와. 오, 차가. 아, 그리고 여기가 스파네요, 스파. 와, 너무 추워. 와, 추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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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추워. 오, 따뜻해. 오, 있어, 따뜻해. I love it. 어, 따뜻하다. 오, 오, 여기 스파인데 엄청나게 따뜻합니다. 예, 굉장히 따뜻하고요. 예, 그리고 여기는 애들은 십 분만 이렇게 하고 있으라고 이렇게 또 적혀 있네요.
예, 그리고 열두 살 이하는 어른이랑 또 같이 와야 된다고 합니다. 그래야겠죠? 네, 저희는 지금 저기 이제 스파에서, 네, 여기 이제 수영장으로 왔는데, 어우, 저기 따뜻한 데 있다가 수영장, <laughs> 수영장 들어가니까 너무 춥네요. 예, 춥고요. 예, 어쨌든 날씨는 어느 정도 좀 괜찮은 편입니다. 뭐 굉장히 덥지도 않고 춥지도 않고, 예, 그리고 여기 수영장 물이 어느 정도 조금 미지근한, 예, 그런 수영장 물이어가지고, 예, 재밌게 지금 잘 수영을 하고 있고요. 예, 여기 수영장이 재밌는 게 요렇게 다리가 있어가지고, 예, 다리를 지나는 게 이게 또, 예, 은근히 또 재밌더라고요. 예, 그리고 여기에, 예, 양쪽으로 굉장히 이쁘게 생긴 이렇게 카바나가 이렇게 있어가지고, 예, 굉장히 멋있습니다. 예, 멋있고요. 그런데 수영장이 굉장히 낮아가지고, 예, 쪼그려가지고 계속 걸어가야 돼요. 쪼그려서. 그런데 여기 <laughs> lifeguard들이 굉장히 많은데, 아, 사람들이 일 안 할 것 같은데? 일이 없을 것 같아요. 너무 낮아요. <laughs> 수영장이 삼 피트 한 사 인치 정도밖에 안 돼가지고 굉장히 낮다. 그나마 여기가 조금 이제 사 피트 정도? 예, 여기가 가장 깊은 곳인데 가장 깊은 곳이 이제 사 피트밖에 안 된다. 예, 여기 있죠, 여기? 예, 사 피트? 예, 사 피트밖에 안 되고요.
네, 그리고 저희가 요거를 이제 타겟에서 샀는데 물속에서 가지고 놀 수 있는 로켓이라고 합니다. 로켓인데, 예.
Abba, let me, you throw and I can like get the GoPro and do it.
오케이.
Wait.
이거 한번 제가 던져볼게요. 여기?
Wait, wait. <laughs>
요게 그 타겟에서 로켓이라고 해가지고 이제 물속에서 가지고 노는 거라고 해가지고 이제 삼 불 주고 샀는데 이게 물속에서 이게 굉장히 잘 나가더라고요. 네, 요거 보세요. 엄청나게 잘 나가지 않습니까? 예, 물속에서 이렇게 숭, 예, 총알처럼 나갑니다. 총알처럼.
It looks like a bullet.
야, 총알처럼. 예, 이러고 놀고 있습니다.
Abba.
네, 어떻게 여러분들 윈호텔 수영장 잘 구경하셨나요? 예, 지금 제가 이렇게 편집을 이렇게 맞춰가지고, 예, 바로 이제 또 올려드릴 텐데, 어쨌든 간에 오늘도 저랑 같이 이렇게 윈호텔에서 수영 이렇게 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그럼 안녕히 계세요. 그리고 내일 봐!
To the beat. Missing someone. Love with all your missing someone. Love with, love with.